안녕하십니까. 부사장 김병도입니다. 저희들 비비드에서는 지난번에 선보였던 소형 차량에 대형 벙커 얹는 거를 지금 두 대 동시 작업을 하는데, 이번에는 과거에는 수작업으로 일일이 만들었는데 지금은 가다를 만들어 주어서, 즉 몰드 작업이죠. 일반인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데 목형, 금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래서 기계화식으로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찍어냅니다. 물론 그 찍는 것도 수작업이지만 그 가다 작업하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반응이 많아서 좋아서 요즘 주문도 많이 들어오고 오늘도 또 방문해서 하겠다는 분들이 있는데, 대형 벙커를 이렇게 뒤에까지 확장해서 키워서 내부까지 저희들이 다 만들어주는 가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차가 지금 작업을 하고요. 또 한 대 작업하는 거를 보면 뒤에 있는 이 차량도 작업을 합니다. 대형 벙커 두 대 동시에 작업하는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